행낭이라고 들어보셨죠?
외교 행랑.
외교 행랑.
네.
이거는 우리가 우리 대사관이나 말씀하신 본부부터 대사관 또는 대사관 공관끼리
음. 음.
음음.
할 때 다른 국가가 주재국이 그걸 못 열어보게 하는 겁니다.
어.
음.
존중해서 적어도 외교 행낭에 들어오는 거 우리가 안 볼게.
그렇지.
음.
그래서 우리 비밀을 보유한, 그러니까 면제 조치입니다.
네.
그렇지.
조사를 면제받는 건데 이거를 누군가 옮겨야 되잖아요.
네.
이거는 그냥 파우치잖아요.
음.
아아.
행낭이니까 그걸 옮기는 사람을 신서사라고 합니다.
그렇죠.
이 외교용어로 꾸리에라 그럽니다.
자.
캐리어. 그러니까 옮기는 사람이죠.
아.
아아 예.
아.
꾸리에라고 외교용어인데요. 이 사람도 외교관 신분만 할 수 있습니다. 이 사람은 행낭도 가져가지만 작은 정보나 또는 USB 같은 걸 몸에 끼고 이 사람은 죽어도 그걸 같이 갖고 죽어야 될 정도의 그러한 비밀
어.
아.
정보를 옮기는 사람입니다.
예.
어.
그런데 2023년에 12월에
네. 2023년
음.
윤석열, 그래서 12월 4일에 이 예규를 하나 만듭니다.
12월 4일.
원래는 그냥 국제협약에 있으니까 우리가 예규를 만들 필요가 없는데
네.
음.
만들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외교관 외에도 꾸리에를 할 수 있는 예규를 만들었어요.
어?
응?
관계기관이나 또는 보조요원까지 옮길 수 있게 하고 외교행낭이 아니라 신서사 꾸러미를 따로 만들었습니다.
예.
예, 저기 보시면 외교행낭은 담당자가 외교관이고 행낭 취급자 딱 정해져 있습니다.
네.
내용물도 다 기록합니다. 그냥 외국만 안 보여주지 우리 자료에는 반드시 남겨야 되는.
아아아.
아, 우리끼리는
그렇죠. 내용물 등급 분류 심사관도 다 등록해야 되는데
예.
어.
옆에 신서사 수하물 보세요. 아무것도 없어요.
아.
그러면 여기까지밖에 모릅니다, 저는. 근데 여기에 마약을 들고 들어와도 그다음에 명품을 받은 걸 들고 들어와도 기록이 안 남는 겁니다.
기록도 안 남네.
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보기엔 외교부도 조사해야 되고 특검에서도 이건 조사해야 된다. 근데 우리가 또 김건희 씨가
와.
네.
독일이랑 프랑스 갔을 때 자기 접견실을 만들어 가지고 접견을 받았잖아요.
아. 맞아요.
그
예.
예예예.
이재정 의원이 밝힌 겁니다.
맞아요.
네.
그런데 이거하고 둘을 한번 연결시키면, 아니 따로 접견을 해가지고 받아온 거를 저 신서사 수화물을 통해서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.
아. 그러네.
그거 기록이 남지 않게 뭔가를 들고 들락날락거릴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얘기입니다.
네.
아 그러면 사치품을 받아서 몰래 들고 들어왔다고 의심할 수가
뭐.
그럼 지금 어디 갔는지 뭐, 아이고 들고 나갔을 수도 있죠.
아 나갔을 수도 있구나.
문제가 됐을 때 들고 나가 어디 숨겨놨을 수도 있죠 또.
아, 왜 굳이 그 나갈 때마다 그 민간인 왜 데리고 나갔겠어?
그러니까 그 보조요원, 아까 보십시오.
어.
보조요원이라는 것도 우리가 말하는 그 민간인들이
그래.
아.
옛날에는요 외교관 신분을 주는 국정원이나 정보요원들이 신서사가 될 수 있습니다.
네.
그런데 근데 그건 외교관 신분을 줘서 그러는 거고, 그런데 여기는 보조요원까지 다루게 만들어준다는 말은 그 자격이 안 되는 사람들이 이 일을 수행했을 가능성이 많죠.
음.
아.